시작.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살기. 다시 한번 시작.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살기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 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좀 졸리고 지친 옆 사람을 보면서 이렇게 한번 오랜만에 인사합시다. 너 좀 괜찮아? 너 좀 힘을 내. 너 좀 귀여워. 그건 아닌 것 같아. 뭐 이런 얘기도 들리는데, 여러분 아침에 이렇게 예배 나온 모습 귀엽고 또 짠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고마운 마음도 있고 또 그런 것 같습니다. 말씀을 이제 나누을 건데요. 저번 주에 이어서 좀 말씀의 내용을 좀 또 이렇게 보여주고 시작을 할 건데, 혹시 이렇게 설교가 이런 내용입니다 미리 보여주고 하면 설교를 뒤에 안 들으세요? 혹시?
아니죠.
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좀 보여주면 이렇게 설교를 뒤에 안 들으시죠? 저번 주에. 그건 아니에요? 그래도 이제 좀 띄워놓고, 우리가 여러분 좀 로마서가 어려울 수 있어서 제가 일부러 좀 이렇게 해보고 있는데 좀 요약을 하고 우리가 좀 말씀으로 오히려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시작. 복음을 믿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는 아무렇게나 방탕하게 살 수 없다. 두 번째 시작. 왜냐하면 우리는 죄에 대하여 완전히 죽었기 때문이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제 죄가 죄인지 알고 죄를 멀리하는 감각을 가지게 되었다. 세 번째 시작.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완전히 장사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살아남을 의미한다. 마지막 시작. 이제 우리는 새 생명을 받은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삶을 적극적으로 따라가는 새로운 차원의 정체성을 부여받았다. 아무리 읽어도 아마 여러분이 무슨 말이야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고 뭐 이해가 되는 친구들도 있고 그럴 건데요. 우리가 이제 말씀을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세대 차이 날까 해서 이 노래를 소개를 안 할까 했는데 혹시 가시나무라는 노래 아세요? <clears throat> 아, 주여 아버지. 우리 선생님들은 아시는 것 같은데 가시나무라는 노래 혹시 가사를 좀 보여드릴 테니까 노래를 부르기 전에 이 노래 알아요? 아, 첫 소절 들으면 알 수도 있고 모르면 확실히 우리가 세대 차이가 난다라는 거예요. 저도 이제 MZ 세대에서 좀 뒤쪽에 속하긴 하지만 이제 여러분 세대와 같지 않다는 걸 저도 인정은 하는데, 일단은 한번 제가 첫 소절만 살짝 불러보면, 첫 소절이 사실 전부인데 제가 이게 노래를 조성모 씨처럼 못 부르는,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쉴 곳 없네. 이거 몰라요? 아, 미안합니다. 세대 차이. 모르니까 노래 안 부르고 가사만 보면 내 속엔 헛된 바람들로 당신의 편할 곳 없네. 내 속에 뭐가 많다고 계속 이렇게 자아성찰적인 고백을 하다가 바람만 불면 그 메마른 가지 서로 부대끼며 울어대고 막 이렇게 쫙 하면서 내 속엔 내가 너무너무 많아서 당신의 쉴 곳이 없다라는 굉장히 좀 이렇게 의미심장한 가사, 여러분은 이게 뭔 소리야 할 만한 가사를 유명한 아무튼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곡을 이제 만드신 분은 이제 시인과 촌장이라는 옛날 가수긴 한데 어찌됐든 크리스찬이세요. 네, 크리스찬이어가지고 신앙적 좀 고민을 하다가 이 신앙적 고민을 가요에다가 담았어요. 그래서 가요로 발표가 됐지만 사실은 신앙적인 고민, 우리가 하는 고민이 이 가사에도 어느 정도는 좀 표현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목사님이 이렇게 좀 감성적인 사람일까요? 이성적인 사람일까요?
감성.
자, 아유, 궁금하네요. 저를 어떻게 볼지. 자, 목사님이 그래도 좀 이렇게 논리적이고 말도 이렇게 이성적으로 잘하는 것 같다. 이성적이다. 손. 자, 그 다음에 아니다. 목사님은 굉장히 감성적인 사람이라 막 새벽 인스타에 막 글 남길 수 있을 정도로 이제 감성적인 사람이다. 한번 손 들어보시고. 감성적으로 이제 보이나 보네요. 논리가 좀 없나요, 제가? <laughs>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사실은 음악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감수성이 풍부한 사람이라 글을 잘 못 써요. 사실은 글을 좀 못 쓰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자꾸 막 감성적으로만 묵상을 하다 보니까. 근데 여러분들 중에 제가 최근에 좀 더 몇 명 더 알게 됐는데, 여러분 글 쓰는 거 좋아합니까? 일기 쓰는 거 혹시? 우리 건우야, 일기 쓰니? 건우? 안 써? 일기 언제 마지막으로 썼어?
초등학교 2학년.
초등학교 2학년 방학 숙제 때문에? 그래요. 초3 때 방학 숙제를 안 내줬었나? 아, 그때부터 이제 안 했구나. 아, 그래요. 자, 이런 여러분의 글 쓰는 친구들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제 여러분의 글을 보면 이렇게 여러분이 앉아있을 때랑, 그러니까 여러분의 이 교회에서 현생, 이 오프라인과 여러분의 글의 세계에 여러분이 달라요, 같아요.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사실은 그 글의 모습이 여러분의 진짜 모습일 텐데 이제 여기서 이제 그 모습을 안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문학적인 표현을 쓰는 중학생 친구들도 많이 봤고, 여러분의 막 아픔과 고민을 이렇게 막 기깔나게 표현하는 글을 보면서 여러분이 걱정도 됐지만 한편으로는 아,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나중에 멋지게 성장하겠다라는 그런 기대감도 들었습니다. 요즘에. 그래서 어떤 표현을 정확히 제가 꼬집을 수는 없지만 이런 표현입니다. 뭐 이렇게 뺨을 만약에 맞았어요. 그럼 뭐라고 써야 돼요? 뺨을 맞았다. 이런 거예요.
묵직한 나를 향한 압박이 들어와 내 살에 빨간 꽃이 피었다. 뭐 이런, 예를 들면 이 볼이 빨개졌다는 표현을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이런 얘기를 막 쓴다든지, 이런 굉장히 대단한 친구들이 우리 부서 안에 있음을 제가 아무튼 깨닫게 됐는데요. 여러분, 자, 이 가사 일단 내용이 오늘 말씀에 연관이 돼서 소개를 한 건데, 이제 로마서 6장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로마서 6장의 핵심은 뭐냐면, 저번 주에 뭐라고 했냐면 복음은 세상의 모든 종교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위로 올라가려고, upstairs. 그래서 어떤 목적에 이르려고 하지만 복음은 어떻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downstairs, 내려오셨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받아들이면, 믿으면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유일한 교리, 유일한 진리가 이제 기독교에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복음은, 이 로마서 6장은 이제 우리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소개를 하는데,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교회는 잘나고 멋진 사람들만 다닐까요? 좀 못난 사람들도 다닐 수 있을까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교회는 좀 도덕적으로 흠이 있는 사람이 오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아, 돼요? 좋습니다. 자, 한번 우리 계속 이 내용을 이제 고민을 해볼 건데, 저는 교회를 어떻게 좀 표현을 하고 싶냐면 영적 병원으로 좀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병원은 건강한 사람이 가요? 좀 아픈 사람이 갑니까? 네, 물론 이제 정기검진 같은 거는 건강한 사람도 이제 받으러 가지만 대부분 아프니까 병원을 오는 겁니다. 안 아픈데 병원 와서 아프다고 하나 아파요, 치료해줘, 이걸 뭐라 그래요? 꾀병이라 그러죠. 우리 굉장히 부모님 앞에서 우리 꾀병 부릴 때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엄마, 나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오늘 쉬어야 될 것 같아. 근데 공부 시간 몇 시간? 30분 정도? 하고 막 갑자기 힘들다고 한다든지, 또 우리가 뭐 꾀병을 부리는 그런 습성이 저에게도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교회를 영적 병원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럼 영적 병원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교회에 오는 친구들이 영적으로 건강한 친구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아픈 친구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상당히 멀쩡해 보이지만 영적으로는 아픈 데가 구석구석 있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옆 사람 한번 보세요. 옆 사람 한번 보시고 굉장히 좀 예쁘고 잘생기고 멋진 친구한테 이렇게 한번 진심 어린 걱정으로 얘기해 주세요. 너 아프구나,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세요. 시작. 너 아프구나. 그래, 정우야, 너 아프지? 그래, 네 마음이 아파 보이는구나. 축복한다. 아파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마음이 영혼이 사실은 말을 할 수 없지만 아픈 것이 사실입니다. 주님께서도 이걸 참 잘 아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마태복음 9장 말씀을 한번 우리 주님의 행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10절부터 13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집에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주 관심사는 잘나고 똑똑하고 멋지고 멀쩡한 사람보다는 아프고 상처받고 힘들고 눈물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목사님이 뭐 앞에 이제 이렇게 정장을 끼고 있지만 갑자기 여러분들 갑자기 제가 평일날에 저를 길거리에서 마주친 거예요. 근데 제가 막 정장을 입고 멋있는 사람들하고 막 식사를 카페에서 우아하게 커피를 마시면서 요즘 우리 아이들 참 말을 잘 들어, 이런 모습을 보면 반가울 것 같아요. 아니, 목사님이 이 양복을 입고 있긴 하지만 어떤 이렇게 주님의 표현으로 하면은 죄 많은 범죄자들과 대화하면서 밥을 먹고 있는 모습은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첫 번째가 우리 목사님 뭔가 좀 있어 보인다, 뭐 유명한 사람들이랑 같이 밥 먹고 우리 목사님 뭔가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텐데, 제가 만약에 지금 뉴스에 나오는 범죄자들과 갑자기 겸상을 하면서 식사를 하고 있으면 저를 어떻게 볼 겁니까? 저분도 좀 범죄적인 어떤 뭐라고 하죠? 그걸 공범이라고 하나요? 공범 아니야? 이렇게 이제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목사님이 범죄자의 상인가요? 관상을 믿나요? <laughs> 어때요? 좀 범죄 공범을 좀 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죄를 지었을 것 같아요? 아니, 네라고 했으니까 어떤 죄를 지었을 것 같아요? 살인?
도박?
네?
사기, 사기, 사기.
사기. 아, 사기를 잘 칠 것 같아요?
네.
아, 참. <laughs> 우리 여러분 이렇게 불신의 관계가 해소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장난인 거 알고 있어요. 장난이죠?
네.
<laughs> 마상, 이미 상처받았어요. 사기꾼이 될 상이다, 뭐 이렇게 제가 얘기했는데, 여러분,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좀 부끄러웠어요. 왜냐면 저도 이렇게 좀 이상한 사람들과 가까이 있는 게 좀 꺼려지는 것이 사실이거든요. 근데 우리 주님께서는 그렇게 하셨다는 사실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10대들의 삶이 좀 어떤가요? 제가 일부러 노란빛으로 이렇게 가져왔는데 이 삶이에요. 10대들 삶이 이거예요. 자, 이거예요. 이거예요.
첫 번째.
아, 누구는 샤랄라랄라랄라라 널 좋아요 연애하고 있는 애들은 이럴 수 있고, 대부분은 요 삶이 좀 많지 않을까. 뭐 왔다 갔다 하겠지만, up and down 하겠지만, 저는 10대들의 삶이 좀 요렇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면 여러분 뭐 친구들 사이에 뭐 뒷담은 물론이고 뭐 SNS 왕따, 그리고 뭐 집단 따돌림, 폭력, 뭐 성적인 그런 문란함, 뭐 이제 반에 가면은 뭐 레즈 게이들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뭐 되게 동성애가 좀 자연스러운 거 아닌가 하는 그런 학교적인 문화도 있고, 굉장히 죄가 많은 세상에 살고 있는 게 여러분의 삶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의 삶이 굉장히 요런 좀 이미지가 아닐까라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아까 앞에 물어봤던 건데, 만약에 교회에 물어볼게요. 살인자, 반 친구를 볼펜으로 목을 찔러서 죽이네. 반에서 학우를 성폭행한 친구, 반에서 남자 둘이 유사 성행위를 해서 학교에서 적발된 친구가 다음 주에 나 신갈중학교 중등부 김평강 목사님이랑 친해져가지고 예배드리러 올래라는 소문이 들면 여러분 예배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나올 건데요.
아, 나온다. 건우야, 표정이 살짝 안 나올 것 같은 그런. 반에 그런 친구 있어? 아, 그치, 말하지 마. 실명 말하지 말고. 큰일 나, 큰일 나. 있다. 아무튼 있다고요. 그리고 제가 현실이라 그랬잖아요. 그런 친구가 예배 오면 상당히 말 섞기가 껄끄러운 게 여러분 솔직한 마음인데, 와도 돼요, 안 돼요? 솔직히 돼요. 됩니다. 되는데 친해지기는 어려운 그런 <laughs> 현실.
어렵다.
친해질 친구 있어요? 누가 이제 나는 우리 교회의 사랑을 보여주기 위해서 살인자 친구에게 내가 볼펜을 선물하면서 다가가겠다. 볼펜으로 살인 저지른 친구한테 갈 수 있어요?
볼펜은 좀. 볼펜은 좀.
볼펜으로 살인했는데 볼펜 선물 줄 수 있어요?
그건 내가
선물. 아, 지우개를 주겠다고? 아, 너의 죄를 주님의 피로 지워라, 뭐 이런 마음으로. 아, 좋습니다. 아, 이게 일어날 수 있는 현실적인 얘기라서 제가 해본 건데요. 교회는 그래서 저는 이제 죄인들의 집합체, 영적으로 아픈 사람들의 그런 모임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들을 좀 간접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한 유튜브 채널에 이제 요즘에 떡상하고 있는 영상이 뭐냐면 종미스탄이라는 그런 채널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교회 전도사님이에요. 청년부 전도사님인데 이제 노숙자 분장을 완벽하게 했습니다. 이제 미국에서 이미 있었던 일을 이렇게 좀 한국식으로 이분이 최근에 풀어냈는데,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목사님이 노숙자 분장을 하고 이제 그 교회 앞에 앉아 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청년들이 쭉쭉쭉쭉 지나가는데 이제 목사님 설교하시겠습니다 라고 이제 광고를 하는데 갑자기 그 앞에 앉아있던 노숙자가 이제 가운데로 터벅터벅 걸어오는 거죠. 그리고 가발을 딱 벗고 이제 설교를 시작했던 그 현장을 담은 약간 브이로그 같은 다큐 같은 그런 영상인데 한번 보면 좋겠어요. 유튜브에 한 벌써 조회수 50만 회가 넘어요. 크리스찬 콘텐츠 치고는 굉장히 높은 조회수인데, 여기서 이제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노숙자를 도와야 된다, 너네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정죄하는 게 아니라 교회는 멀쩡하고 잘나고 세련된 사람들만 모이는 곳이 아니라 정말 누구나 올 수 있는 그리스도의 치료가 필요한 그런 모임이라는 것을 이렇게 시각적으로 강조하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치료되고 우리 죄가 사함받고 회복되는 일이 이 교회에서 영적 병원에서 일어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요. 치킨을 7일 내내 하루에 2마리씩 먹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제가 6일 연속 먹어봤거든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7일 내내 2마리씩 한 달 동안 치킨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밤에 살이 상당히 많이 찝니다. 이 찐 상태로 제가 안 빠지고 있어요. 제가 치킨 살이 잘 안 빠져요. 그렇게 드시지 마세요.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다이어트를 했어요. 다이어트를 했어요, 다시. 근데 다시 치킨을 먹겠다고 하면 저는 뭐예요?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했어요. 근데 다시 치킨을 먹겠대. 그럼 전 뭐예요? 치킨 중독자거나 바보거나 돼지거나. 그렇죠? 그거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경험을 했으면. 근데 우리가 이렇게 복음을 믿고 영적으로 이제 치유가 된 교회 공동체에서 영적으로 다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어요. 자, 우리 성경책을 다시 펴보세요. 본문을. 성경이 다 나오진 않아요. 앞에 우리 로마서 6장 펴놓으시고 1절과 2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지적을 하는데, 자, 6장 1절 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아멘. 어떤 사람이냐면, 와! 나 교회 와서 이제 예수님 믿고 죄 사함 받았어. 오케이. 나 자유해졌어. 나 이제 병 나았어. 딱 얘기를 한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기쁘죠. Rejoice죠. 근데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 근데 나 다시 그냥 사람 죽이러 갈래. 나 갑자기 화났어. 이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서도. 근데 오늘 말씀 뭐예요? 야! 왜 다시 그 죄에 다시 가려고 하는 거야? 그거 안 돼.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자, 우리가 갈라디아서 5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저를 보세요. 이 말씀이 어떤 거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 2000년 돌아가셨죠. 근데 우리가 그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사해 주신다는 사실을 고백할 때 나도 내 죄도 그 주님이 달린 십자가에 박혔다라는 거예요. 내가 지은 죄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는데 나도 죽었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이 얘기를 굉장히 단호하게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죄사함을 받았다라는 것을 이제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게 우리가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세례라는 그런 개념인데, 우리 4절 말씀 한번 봅시다. 4절. 여러분, 오늘 본문 4절 한번 좀 길 수도 있지만 좀 집중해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새 생명 가운데서
우리로 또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자, 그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가, 우리도 죽었다라는 것은 내 죄도 이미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나는 이제 새롭게 살아났다라는 거예요. 죄는 죽었고 난 새로운 생명이 되었다라는 의미가 이제 세례라는 건데, 여러분 이 혹시 사건 알아요? 자, 이게 뭐냐면 여기 바다가 어디일까요? 여기 바다가 홍해인데, 이제 홍해도 굉장히 지역이 넓어요. 우리나라도 동해하면 뭐 강릉, 속초 뭐 여러 넓은 것처럼 홍해도 범위가 넓은데, 일단 제가 간 홍해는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건너지 않았으니까 추측하는 것이고 무조건 여기다 이건 아니지만 여기 이 지형이었을 거라고 이제 예측을 해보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어떤 사람들은 홍해가 이렇게 강 같아가지고 강물 건넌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바다가 맞습니다. 사람이 건널 수 없는 바다가 확실하고요. 여러분 혹시 출애굽 사건 알아요? 출애굽 사건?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몇 년 노예 생활? 우리나라 일제강점기 몇 년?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몇 년? 400년, 400년. 10배 이상인 거예요, 우리나라보다. 노예 생활하다가 이제 탈출했어요. 탈출했는데 그 앞에 뭐가 있는 거예요, 지금? 바다가 있는 겁니다. 홍해가 있는 겁니다. 어떻게 돼요? 앞에는 바다가 있고 뒤에는 누가 있어요? 애굽의 군대가 있는 거예요. 죽은 거나 다름없었습니다. 그 순간 이 홍해가 어떻게 되죠? 갈라집니다. 정말 뭐 하나님의 기적이죠. 뭐 바람과 뭐 태풍과 뭐가 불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초자연적인 역사로 홍해가 갈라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를 건너요. 그리고 애굽의 군대들이 그 홍해를 왔을 때는 어떻게 돼요? 다시 바다가 잠겨버립니다. 다 죽어요, 애굽의 군대들은. 여러분, 그런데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 여호수아 2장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 간담이 녹나니. 아멘. 자, 그림으로 잘 생각해 봐야 되는데, 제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제가. 그리고 여러분들은 가나안 땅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제 홍해라고 해볼게요. 홍해. 절대 못 건너는 바다입니다. 근데 제가 애굽을 다 군대를 죽이고 이 바다를 어떻게 한 거예요 지금? 건너서 여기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사람들 입장에서 보세요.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세요. 바다를 건널 때 바다가 갈라졌지만 그 건널 때 사람들이 바다에 어떻게 된 것처럼 보일까요?
안 보이겠죠? 왜 안 보여요? 바다가 깊잖아요, 수심이. 가나안이 볼 때는 이 사람들은 바다에 다 빠진 거예요. 죽은 거예요. 근데 갑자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안녕, 나 가나안 갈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소식을 듣는 사람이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와! 너네 죽은 거 아니야? 홍해 어떻게 건넜어? 미친 거 아니야? 여호와 하나님이 구원해 주셔. 와, 야, 너네 오면 우리 어떻게 되는 거야? 무서워! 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바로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이 세례는 출애굽 사건으로부터 도출되는 그런 개념인데, 바로 죽었다가 살아남을 의미하는 것이 이제 세례라는 그런 개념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가 이제 어디냐면 요단강입니다. 요단강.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던 요단강인데, 여기 그림을 보면 사람들 뭐 하고 있어요? 수영하고 있는 거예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침례를 받고 있는 겁니다. 침례. 사실 세례의 원래 의미는 어떻게 돼요? 물에 어떻게 된다고요? 다 빠졌다가 하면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강에 빠지는 거예요, 원래. 자, 그러면 질문할게요. 여기서 세례 받은 친구들도 있고 이제 유아 세례를 받고 입교한 친구들도 있는데, 여러분 물에 풍덩 빠져요? 아니면 물을 뿌려요?
뿌려요.
자, 그러면 왜 예수님은 물에 풍덩 빠지는데 우리는 왜 물을 뿌릴까요?
풍덩 빠지면 위험해.
풍덩 빠지면 위험해서 물에 트라우마가 있는 사람은 평생 세례 못 받으니까. 참 배려심이 깊어요. 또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좋아요. 그런 이유가 있을 수도 있고.
현대화.
현대화. 아, 예수님은 2000년 전에 물에 빠져 우리는 젠틀 머리 다쳤기 싫어 물만 뿌려도 돼. 현대화 좋습니다. 좋은 의견 감사해요. 제가 생각지도 못한 부분이에요. 또 왜 그럴까요? 좋습니다. 얘기를 드릴게요. 이 세례라는 행위 자체를 자꾸 사람들이 신비롭게 여기는 거예요. 물에 풍덩 빠졌다가 나와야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입술로 고백하는 그 순간 이미 죄는 죽고 다시 살아남을 믿습니다. 그 그리스도를 믿는 고백의 능력이 있는 건데 자꾸 물에 빠뜨려야 죄사함을 받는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의식의 절대화, 이 의식의 신비로움을 없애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고백한 자들에게 물을 뿌림으로 이 사람은 크리스찬입니다라고 같이 그냥 축하해 줄 뿐인 거예요. 세례는. 세례 자체의 능력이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을 잘 아셔야 되는데요. 여러분 이제 11절 보세요. 오늘 본문 11절. 우리의 이제 정체성, 이제 우리가 어떤 자들인가, 이 세례를 받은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이제 어떤 정체성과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11절에 소개가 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이제 너희들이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가, 오늘 6장에서 이제 그것을 얘기하는데요. 여러분 혹시 이제 낭만 닥터 김사부 드라마 혹시 보시나요?
네.
네, 슬기로운 의사생활. 아, 우리 또 10대들과 제가 코드가 안 맞는 것 같아요. 미안해요. 낭만 닥터 뭐 김사부 나름 재밌고, 거기에 이제 김사부의 그 명언이 뭐죠? 명언.
달린다.
오, 잘하시는데요? 어떻게 한다고요? 살린다! 맞아요?
그거 아니에요. 그거.
그거.
환자가 위험해도 그 의사의 생명이 더 중요하다.
환자가 위험해도. 아, 환자가 어떤 사람이든 그 사람의 생명이 중요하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한마디로 하면 살린다! 맞아요? 반드시 살린다! 맞아요? 비슷해요? 네. 아무튼 그 살린다가 핵심이잖아요. 누구든지 이 사람이 살인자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일단 살리는 게 중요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일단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살아난 자들이라는 거예요. 일단 복음으로. 그러면 이제 어떤 마인드를 가져야 되냐면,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죽을 지경이었는데 누군가가 심장이 여러분이 없는데 심장 이식 수술을 해줘서 여러분이 다시 살아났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에 누구 심장이 뛰는 거예요?
다른 사람.
그 기증해준 사람의 심장이 뛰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심장이 안 좋다는 음식이나 그런 행동들을 쉽사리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내게 아니거든요. 소중하거든요. 감사하거든요. 새로운 삶을 살았거든요. 마찬가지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의 생명, 예수의 심장이 우리 안에 이식돼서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지만 우리가 살아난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어떤 생각이 있어야 되냐면, 아, 그리스도께서 싫어하시는 것, 그리스도의 그 심장에 무리가 가는 일들을 우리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복음을 믿는 자의 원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런데 이걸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현실은 우리가 죄의 유혹이 올 때 현실은 어때요? 예수님 생각이 많이 나요, 안 나요? 그 죄의 순간에 날 때도 있지만 대부분은 죄를 짓고 나서 생각이 나죠. 죄를 짓고, 아, 나 또 잘못했네, 어떡하지? 나 교회 가도 되나? 주님께 죄송하다, 이런 생각 드는 게 우리의 현실일 겁니다. 목사님도 이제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긴 했지만 죽을 병에서 낫고 병원에서 퇴원을 했지만 다시 어떤 행동을 하고 있어요? 저도 컵라면을 먹고 치킨을 먹고 운동을 안 하고 다시 몸이 안 좋아지는 그런 행동을 저도 여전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늘 또 반성하고 다시 아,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이게 우리의 반복적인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결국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자들에게 이거 살 수 없을까 이런 고민이 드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 안에 따라갈 수 있는 힘이 어디에 있는가 말씀에 있습니다. 우리 14절 오늘 본문 뒤에 6장 14절 한번 읽어봅시다. 성경에 그대로 있으니까 오늘 6장 14절 우리가 그래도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어디 있는가 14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아멘. 여러분 말씀을 잘 보세요. 우리가 어디 아래 있다고요? 은혜 아래. 내가 넘어지고 또 죄를 짓고 또 병이 들어도 하나님의 은혜로 또 치유하시고 다시 회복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이번 한 주 죄와 싸움하다 실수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심을 믿고 다시 그 은혜로 일어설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오뚜기 같은 인생. 내 속에 내가 너무너무 많아서 실수하고 깨어지지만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가 우리를 다시 살리신다는 겁니다. 이 설교를 요약하는 한 구절을 찾았어요. 그래서 이 구절은 좀 여러분 개인적으로 한 주간 동안 여러분들이 좀 읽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 구절입니다. 거의 설교를 한 구절에 다 요약을 해놓은 구절을 찾았는데 우리 한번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지금까지 다 못 들은 친구들이라도 앞에를 보고 앞에를 다 보십시오. PPT를. 예, 우리 뒤에 있는 친구들도 앞에 보시고, 우리 뒤에 있는 친구들 앞에 보시고 요 구절이라도 우리가 읽고 잠 깨시고 이 구절을 읽고 이 말씀이 한 주간 여러분을 지키실 것을 확신하는 가운데 말씀 읽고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어봅시다. 자, 뒤에 친구들 다 앞에 보시고, 뒤에 친구들 앞에 보시고 다 봤나요? 좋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하십시오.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 고백이 이번 한 주 여러분의 되뇌어지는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